일월 이십이일 금요 심야 예배를 영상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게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랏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랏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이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음, 어릴 때 방학이 되면 방학 숙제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네, 방학 숙제가 참 어렸을 때는 귀찮았었는데요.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저희 딸을 보니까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탐구생활이라고 하는 방학 동안에 풀어야 되는 책도 있었고, 그래서 뭐 라디오 이비에스 방송이나 방, 티비 방송을 보면서 도움을 받아서 풀어야 했던 책도 있었고요. 또 매일 일기 쓰는 것도 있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일기 쓰기가 귀찮아서 밀려 썼었는데 저희가 저희 딸을 보니까 그거는 뭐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기를 나중에 검사할 때 보면 분명히 같은 동네에 사는데 날씨가 저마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거나 그럴 때도 아니라 예전 날씨를 검색해 볼, 볼 수도 없기 때문에 자기 이제 기억에 의존해서 음, 일기를, 날씨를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마다 다 제각각이었지요. 근데 이제 여러 과제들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과제 중에 하나가 일기도 있지만 필독 도서를 읽고 독후감을 쓰는 것입니다. 보통 방학을 한 달 정도 하면 필독 도서가 다섯 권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 그 이제 필독 도서 목록 중에서 내가 읽고 싶은 책을 읽어서 독후감을 쓰는 것이었는데요. 어린 마음에 놀고도 싶고 뭐 티비도 보고 싶은데 책을 한 권도 아니고 뭐 네다섯 권씩 읽고 독후감을 쓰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 기억에 보면 학년이 바뀌면 보통 책들이 그 수준에 맞게 많이 바뀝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 바뀌지 않는 책이 몇 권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소공자라든지 톰 아저씨의 오두막 같은 이런 세계적인 명작들은 이렇게 학년이 바뀌어도 잘 바뀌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바뀌지 않았던 책이 또 한 권 있는데 그것이 삼국지였습니다. 네, 이제 다른 책들 읽기가 참 어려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삼국지는 제가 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전쟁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늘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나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만화 삼국지, 한 권으로 된 삼국지, 뭐 세 권으로 된 삼국지, 뭐 여러 버전으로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삼국지의 내용이 워낙 방대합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 초등학교 때는 뭐 여러 권을 읽지 못하고 보통 한 권에서 세 권짜리 삼국지를 읽었는데요. 그렇게 방대한 내용들을 쭉 읽어보아도 볼 때 그 내용이 방대해도 기억나는 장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비의 의형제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착한 사람을 좋아해서 유비의 편이었는데, 유비의 의형제이면서도 그의 충신이었던 관우가 유비가 이제 여러 가지 위기에 닥치고 뭐, 음, 실종되고 그러면서 그 가장 큰 정적이었던 조조에게 항복해서 그의 장수가 되었던 장면입니다. 혹시 삼국지를 아시는 분들은 그 장면을 다 기억을 하실 텐데요. 유비, 관우, 장비 세 사람의 우정을 보면서 정말 큰 감동을 받았는데, 관우가 유비에게는 원수나 다름없었던 조조에게 항복을 하고 부하가 된 것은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나 후에 관우가 끊겼던 유비의 소식을 듣고 다시 유비에게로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응원했던 기억이 납니다.
삼국지를 읽은 지가 한참이 되어서 이 기억을 잊고 있었는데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 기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이 처한 상황이 자신의 대적이었던 조조에게 의탁을 했던 그 상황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이 다윗은 그 당시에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다윗에게 가장 큰 대적이었고 다윗과 가장 사이가 좋지 않았던 블레셋에게 의탁하여 의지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 전인 사무엘상 이십육 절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끝납니다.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의 곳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이렇게 각자 자기의 길로 가며 각자의 삶과 인생을 사는 것으로 끝날 것 같지만 다윗은 분명히 사울이 여기서 끝낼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러했습니다. 다시 사울은 다윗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추격군을 보내고 그리고 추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한 가지 묘수를 생각해냅니다. 일 절인데요. 다윗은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간 것이 좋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이 말이 이런 것입니다. 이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계획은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는데요. 사 절에 보면 다윗이 가드, 이 블레셋 수도이죠. 가드로 도망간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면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게 근데 결과로 보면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보이지만 사실 이 계획은 굉장히 무모하고 문제가 있는 계획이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관계, 특별히 다윗과 블레셋과의 관계가 그렇게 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뭐 별로 이렇게 좋은 관계가 아니었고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고 원수와도 다름없는 관계라고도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윗이 가장 처음으로 이 전쟁터에 나와서 그 다윗이 이스라엘의 역사의 전면에 드러냈던 것이 골리앗을 쓰러뜨려서였는데 그 전쟁이 블레셋과의 전쟁이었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수도 없는 전쟁을 블레셋과 해왔고 다윗은 그 선봉에 섰고 그때마다 블레셋을 격파했던 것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몸을 의탁하고자 아기스에게 찾아가는데요. 이 아기스는 가드왕 마옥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드는 골리앗의 고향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관계들로 봤을 때 이 블레셋이 다윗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블레셋이 받아주기만 하면 블레셋이 자기의 몸을 의탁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블레셋 왕이 자신을 거부하고 죽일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잘못했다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미 다윗은 아기스에게 의탁하려다가 실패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조금 더 앞에 보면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그때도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아기스에게 갔다가 많은 사람들, 신하들, 그 아기스의 참모들의 분위기가 자신을 죽이려 하는 것임을 깨닫고 다윗이 침을 흘리며 미친 척을 해서 그 위기를 피했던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겨우 도망쳤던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실패를 했는데 다시 아기스에게 간다? 이거는 별로 좋은 생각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성공은 했지만 그 우리가 이 역사의 기록을 봤을 때 아, 이건 계획이 성공한 계획이다, 좋은 계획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사실 들여다보면 그렇게 썩 좋은 계획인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화를 자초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혹을 때려다가 혹을 붙인다라는 말이 있는데 마치 그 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놀랍습니다. 정말 아주 짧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이 아무런 문제 없이 아기스에게 정착하고 그곳에 자리 잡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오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 아기스는 다윗에게 그의 부하 육백 명과 식소들이 정착할 땅인 시글락도 내어주는 장면을 볼 수가 있고요. 다윗은 그러고 나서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인데 이 다윗은 블레셋에 정착하고 땅도 얻고 마치 블레셋의 가장 용맹스러운 장군처럼 그렇게 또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생각났던 찬송이 있습니다. 제가 이 일월 달만 되면 저희 할머니가 참 많이 생각이 나는데 저희 할머니가 일월 초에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희 할머니가 저희, 저에게 있어서 저희 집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인 이유는 저희 할머니가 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저희 가족이 복음화가 됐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시골에서 밤무당으로 사셨던 할머니, 굿판마다 쫓아다니고 방울 들고 그걸 굿하는 데 참여하면서 그 마을에서 가장 술을 잘 마시고 가장 욕을 잘하는 분이셨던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오 년 전 회심을 하시고 매일 새벽 기도를 하시면 매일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셨는데 그때 저희 할머니께서 항상 부르시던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 찬송가가 어, 바뀌기 전 찬송가는 사백삼십사 장이고 바뀐 찬송가는 삼백팔십사 장인데 나의 갈 길 다가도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머니 댁에 가면 가끔 이렇게 가면 늘 이 찬송가를 부르셨던 장면이 지금도 선하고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 추도 예배를 드리는 때면 저희 가족은 항상 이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을 부릅니다. 근데 이 찬송가의 일 절 후렴구가 이렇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어렸을 때 할머니의 찬송가를 들으면 만사형통이 무엇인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의 삶을 보면 바로 이 삶이 만사형통입니다. 대적에게 가서도 의지할 수 있고 그 대적으로부터 땅도 얻고 자신의 부하들도 정착시키는 이 다윗의 삶, 이해가 되지 않지만 불가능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는 삶, 이것이 만사형통의 삶인 것이죠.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땐 불가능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동행하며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인생의 비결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내 마음에 가장 합한 자라고 부르시는데, 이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다윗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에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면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주권을 가지고 이 땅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대적의 마음을 열어 그에게 은혜를 있게 하시고 누구와 싸워도 이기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만사형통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면 그렇게 됩니다. 중세시대의 유명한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름발이 말을 타시고 꼬부러진 막대기를 가지고도 반듯하게 기록하신다. 여러분, 이 말이 똑바로 걷지 못하는 절름발이 말인데 거기에다 꼬부러진 막대기를 가지고 어떻게 반듯하게 글을 기록하고 반듯하게 선을 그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불러, 듣고 불렀던 복음성가 중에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라고 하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혹시 영상 예배를 드리시고 한번 유튜브에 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를 검색해 보시면 이 찬양이 나올 텐데요. 그 찬양도 우리 주님께서는 절대 실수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초라해 보이는 도망자의 신세였던 다윗이 이토록 만사형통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전략은 하나님이었고 그의 계획은 하나님이었고 그의 삶은 하나님이었고 그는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오늘 본문을 보면 잠시 말씀드렸지만 다윗이 전쟁에 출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나가서 그 전쟁에 승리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기스에게는 내가 유대 땅을 공격했다, 그래서 내가 승리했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아기스 입장에서 굉장히 마음이 좋지요.
내 대적인 이스라엘, 그 유다 땅을 공격을 하고, 그리고 이 다윗이 그 유대 땅을 공격함으로 저들과는 철천지 원수가 돼서 돌아갈 곳도 없고 정말 내 충신이 되었다라고 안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다윗은 이스라엘의 영원한 숙적인 아말렉을 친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그의 상황이 블레셋에 의탁하고 보잘것없는 상황이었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 부으셨다라고 하는 사실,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비록 도망자이고 지금 대적인 블레셋에 의탁하는 매우 불행하고 초라한 처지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로서 내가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이 다윗은 분명히 깨닫고 그, 그것들을 붙잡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상황을 보지 않고 나의 부르심을 따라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상황에 두려워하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잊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맡기신 사명을 붙잡고 살고자 몸부림쳤고 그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게으름은 큰 죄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시간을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범죄입니다. 우리가 간혹 하는 말 중에 뭐 킬링 타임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시간 때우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절대 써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내게 내가 살고 있는 시간 한 일 분 일 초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시간을 분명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르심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사람이 보든지 보지 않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오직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우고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다윗은 사울이 자신에게 어떻게 하든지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자신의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며 일 분 일 초라도 하나님에서 살려고 했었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놀랍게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내 부르심과 내 소명과 내 사명 붙잡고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쓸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라는 이 핑계로 게을러지기가 참 쉬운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게을러지지 않고, 비록 지금 상황이 어렵고 삶이 어렵고 사업이 어렵고 여러 가지가 어렵지만 그럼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 굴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주의 부르심과 주의 소명을 위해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놀랍게 쓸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보지 않고 오직 주의 부르심만을 바라보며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이 땅 가운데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소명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 부르심대로 사용하시고 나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순교의 각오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며 하나님만 붙잡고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오늘 도망자이고 초라한 신세였던 다윗을 통하여 결국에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붙잡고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각자의 기도 제목들, 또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받은 은혜들이 있다면 그것들 붙잡고 같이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지금 여러 가지 내 상황이 어렵습니다. 상황 보지 않고 주님 붙잡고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 내게 허락된 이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계획들 경험하고 감사와 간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번동가족 기도 제목, 자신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한 후에 제가 마, 마, 마지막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영상으로 금요 심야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 돌아오는 주일부터 우리가 또 대면 예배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 주의 은혜를 예배 가운데 고백하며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 앞에 드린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번동가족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우리가 번, 진행하고 있는 번동 영적 대행진을 통하여 우리가 예배, 말씀, 기도, 선교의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낙심하고 쓰러지지 않으며 정말 영적으로 무장하여서 충만하여서 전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자, 의료진들, 위축된 경제, 자영업자들, 우리 국민들, 우리 교인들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가 이 어려움 잘 극복하며 또한 모든 이웃들에게 본이 되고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블레셋에 의탁하였지만 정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며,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최선을 다했던 다윗의 삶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허락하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자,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황 보지 않고 하나님 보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가운데 놓여있는 많은 기도 제목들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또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들어주시고 예배 후에 계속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 들어주시고 실수하지 않으신 하나님, 실패하지 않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으로 충만하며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